자, 김인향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김인향전은 어, 어, 뭐 여기 설명이 좀 있긴 있죠, 그죠? 뭐, 뭐 계모 모티브도 있고, 알았죠? <clears throat> 남녀간의 사랑 장애 모티브도 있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소설은 그냥 어, 사랑 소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았죠? 이게 뭐하고 관련이 좀 있냐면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있는 콩쥐 팥쥐전하고도 좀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원래 이런 작품들이 좀 있어요. 이런 작품들, 뭐 숙향전이라든지, 음? 숙영낭자전이라든지, 좀 이따 선생님이 연관성을 좀 알려줄게요. 그 다음에 콩쥐 팥쥐전이라든지, 어? 어, 어, 이런 것들하고 좀 관련이 있습니다. 이 두 편은 이제 어, 거의 완벽한 사랑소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알았죠? 어, 얘는 이제 계모용 모티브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러분 어디에 실려있죠? 이비에스 연계교재에 실려있죠. 그래서 같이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인양, 김인향전은 어, 첫 번째 보면 이것도 인물 파악을 잘해야 돼. 이게 앞부분에 줄거리 같은 게 하나도 없죠. 그죠? 그럼 여러분 이거는 어디에만 집중하면 주어진 지문만 정확히 파악하면 됩니다. 여기 보면 첫 번째 한림이 인양의 오라비인 인형과 인형의 집으로 돌아와서 인형에게 말합니다. 인양소저가 됐죠? 나와 백년가약을 했, 어, 백년가약을 했다는 건 뭘 한 거죠? 결혼을 약속한 겁니다. 알았죠? 결혼을 약속한 거고, 필연 나를 위해서 의복을 지었어요. 원래 옛날에는 여자가 결혼할 날짜를 마, 마, 그 이렇게 받아놓으면 어? 자기 어, 남편이 될 사람의 옷을 짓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의복을 지어 두었을 것이니 들어가 찾아보리라 하니까 인형이 즉시 누이가 있던 방에 들어가서 세간을 열어보니까 과연 비단 의복이 겹겹이 있는지라 인형이 일장 통곡하다가 가지고 나와서 한림께 드리니 한림이 의복을 받아들고 너무 슬퍼해요. 눈물이 옷깃을 적십니다. 수품과 제도는 솜씨와 격식을 자세히 살펴보고 이렇게 말해. 아깝다. 이 재주를 이제 어디서 다시 볼까? 이런 뜻이거든. 그럼 도대체 일단 우리는 이렇게 알 수 있어요. 한림과 지금 인양소자가, 소저가 지금 결국 헤어진 건 맞아요. 헤어진 거. 그리고 결국 이 의복 때문에 결국 한림은 인양소자를 떠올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슬퍼하는 겁니다, 지금. 어? 오케이? 근데 왜 헤어졌는지 이유는 모르는 거예요. 이게 죽음인지 아니면 무슨 뭐 어떤 장애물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이때 하며 탄식하다가 인형을 작별하고 집으로 돌아오니라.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제일 중요한 게 뭐니? 옷이죠, 그죠? 중요한 소재입니다. 그 다음에 한림이 저녁을 먹고 노근함으로 일찍 취침하더니 비몽사몽간에 인양소자가 결국 낯을 가리고 한림 앞에 와서 재배하고 여쭈더랍니다. 이게 결국 이제 어, 꿈을 꾼 겁니다. 꿈을 꾼 거죠, 그죠? 이게 뒤에 가면 이제 중요한 건 꿈입니다. 이제. 그럼 첫 번째 사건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사건은 지금 한림이, 알았죠? 뭐를 보고? 옷을 보고 결국 누구를 인향소절을 그리워하는 겁니다. 예, 그죠. 내용은 이겁니다. 두 번째 내용은 이제 어, 뭐로 돼 있다는 거지? 꿈으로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꿈에 보면 한림은 나를 모르십니까? 첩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심천동에 가서 죽은, 얘 죽었네. 알았죠? 어? 얘 죽은 아이네. 죽은 혼백입니다. 가련한 혼백이 의지할 곳이 없어서 위로하여 줄 사람이 없사와 슬픔을 이기지 못하여 쌉더니 천만에 한림의 덕택으로 축문까지 읽어주시고 원혼을 위로하여 주시니 고맙다. 일단 첫 번째 감사 인사야. 제문을 하시기를 죽은 귀신이라도 한림댁 귀신이라고 하시면서 그 은혜를 어찌 다 측량하겠습니까? 바다 같은 덕택 입사와 첩의 전생의 죄 중하여 일찍 모친 잃고 계모의 누명으로 됐죠? 결국 죽었어요. 철천지한 풀길이 없습니다. 그럼 결국은 이 계모가 뭐죠? 두 사람 사랑의 장애물이라고 보면 돼요. 이 계모가. 이해되죠? 어? 그래서 결국 이게 바로 장애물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명철하신 성주님을 만나서 결국 원수를 갚았고 한림이 금이환양해서 원혼을 위로하여 주시었사오니 이제 한이 없습니다. 어? 이해되죠? 얘는 지금 한풀이는 다 한 거야. 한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 전체적으로 보면 한림이 어딘가를 갔어. 아, 뻔한 거야. 이게 뭐 과거 시험 보러 가거나 뭐 지랄했을 거야. 그 사이에 계모에 의해서 결국 인향이 죽은 거야. 알았죠? 그리고 이제 한림은 장원급제하고 결국 금이환양한 거야. 와보니까 누구 죽었어? 사랑하는 인향이 죽었어. 알았죠? 근데 거기 무덤에 가서 뭐라고 한 거야? 당신은 죽어도 내 아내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겠지. 어? 그리고 결국 성주님이 결국 계모의 누명을 벗어준 거지 뭐. 이해됐죠? 하지만 결국 죽었잖아. 죽었잖아. 그럼 결국 여기서 두 번째 이 꿈을 통해서 누가 나타나서 인향이 나타나서 일단은 뭐 하죠? 감사 인사를 합니다. 일단 내 한은 다 풀었습니다. 한림은 저를 재생케 하시거든, 재생코자 하시거든 하늘에 축수하여서 금생 연분을 이루게 하옵소서. 첩의 모친은 옥황상제께 빌었고 첩은 염라대왕한테 빌었습니다. 한림도 정성을 다해서 비세요. 그러면 내가 뭐 할 수 있다? 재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빌어서 빌어서 재생한다는 건 그럼 빌어서 장애를 극복하는 거야 결국. 소원을 빌어서. 어? 그럼 여기서 이 사람들의 장애는 계모도 장애가 되지만, 알았죠? 결국 죽음도 장애가 되는 거야. 이해된 거죠? 두 사람의 사랑에. 어? 이 소설은 사랑하는 두 사람이 장애 때문에 헤어졌다가 장애를 뭐하는 구조? 그지, 그지, 그 구조를 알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런 소설들이 많다, 적다. 그래, 이게 이제 아까 선생님이 숙영낭자전 얘기했는데 숙영낭자전에서도 어?
이제 이선이란 놈하고 수경하고 둘이 이제 사랑하는 사이잖아. 결혼했어. 결혼했어. 근데 아버지가 이선한테 야, 너 자식아 그래도 과거 시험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결국 이선이 사랑하는 아내하고 헤어져서 과거 시험 보러 가. 어? 갔는데 그 이선한테는 첫 매월이라는 애가 있어. 알았지? 이 매월이가 결국 이제 질투 시기해가지고 결국 그 수경을 모함을 해. 알았죠? 그래서 아버지가, 시아버지가 오해해. 외간 남자하고 내통한다고. 그래서 결국 수경이 자기가 잘못이 없는데 누명을 썼잖아. 알았죠? 그래서 결국 자기 결백을 어, 보여주기 위해서 칼로 찔러서 자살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선은 장원급제가 왔잖아. 왔는데 누구 죽었어? 아내 죽었잖아. 근데 이 칼이 안 뽑혀. 그래서 장례식도 못하는 거야, 시아버지는. 그래서 이제 아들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이게 누워있는 이제 어? 자기 아내를 보니까 칼은 여기 꽂혀 있고 몸은 썩지도 않았어. 알았죠? 어, 그래서 내가 결국 이선이 아내를 막 위로해줘. 내가 왔는데 당신이 죽어서 너무 슬프다. 어? 그리고 이제 칼을 빼고 장례식을 치러야 되지 않냐? 어? 그리고 이제 칼을 딱 뺐는데 빠진 거야. 빠지고 거기에서 새 한 마리가 갑자기 날아가면서 뭐라고 하는 거야? 메어리다, 메어리다 이러고 날아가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이선이 듣고 나니까 아, 이게 메어리하고 관련이 좀 있다. 그래서 메어리 잡아가지고 뭐 하는 거야? 고문을 하죠. 어? 그래서 메어리가 실토하고 메어리 죽여버리고, 알았죠? 첩을 죽여버리고 결국은 집에 돌아 장례식을 치르려고 하는데 수경이 뭐 한 거야? 살아납니다. 이게 수경낭자전입니다. 똑같은 구조입니다. 줄거리가 거의 비슷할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여러분, 여기선 계모가 장애물이지만, 알았죠? 수경낭자전은 누가 장애물이니? 메어리가 장애물이지, 메어리가. 알았죠? 첩이 장애물입니다. 이해됐죠? 똑같은 구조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결국 나하고 다시 만나서 사랑을 이루려면, 알았죠? 어? 어. 열심히 빌어라 라고 꿈에서 알려준 거예요. 첫 번째 꿈에서. 두 번째는 뭐 알려주죠? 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나가거나 한림이 언덕에서 미끄러져서 꿈에서 깨어납니다. 한림이 날이 새기를 기다렸다 부모에게 꿈 얘기를 아뢰고 일가 친척과 원근 제족을 모으고 법사들을, 어? 시키면 스님들을 모시고, 알았죠? 심천동으로 나가서 산천은 첩첩하고 녹수는 잔잔한데 무새들이 사람의 심해를 돕는 듯하다. 심천동 다다라. 됐죠? 묘전에 제물을 차려놓고 모든 중들이 가사를 입은 후에 하늘께 빌고 옥황님께 축원을 하더라는 겁니다. 지금 이게 여러분들 뭐 하는 거예요? 이제 재생을 위해서 비는 겁니다. 그래서 옥황상제님께서 살피사 불쌍한 김낭자를 다시 회생시켜 주세요 하고 무수히 빕니다. 김낭자가 지부의 왕께 염라대왕입니다. 발언하였어. 그래서 만일 회생하면 어찌 황천후토가 하늘의 신과 땅의 신이 모르겠습니까? 제발 회생시켜 주세요. 이게 여러분 꿈에 누가 한 인양이 한 대로 하는 겁니다. 이거 알았죠? 이게 뭐, 뭘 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둘의 재회를 위해서. 이해됐죠? 그래서 이같이 지, 자, 지성껏 축원하니까 정성이 하늘에 사무치더라. 석양이 되매 제전을 파하고 집에 돌아와서 등촉을 밝히고 있더니 홀연 김낭자가 나타나. 또 뭐 한 겁니까?
꿈을 꿉니다. 세 번째 내용은 두 번째 꿈입니다. 오케이? 두 번째 꿈에는 뭘 주고 가니? 결국 이제 갈등에서는 두 사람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밑에 오늘 정성하심을 하늘이 감동하셔서 첩을 불쌍히 여기사 다시 환생케 해서 한림은 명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음식을 차려서 삼천, 자, 심천동으로 가서 이 약물을 옥황상제께서 주셨으니 회생수입니다. 어? 그럼 결국 이제 내일 내 무덤에 와서 이거 뿌려주세요 라고 눈을 뜨니까 뭐였다? 두 번째 꿈이었다. 이게 다잖아요. 그죠? 응. 한림이 자세히 살펴보니까 그 옆에 약병이 있어요. 한림이 대의하면서 날새기를 기다려서 부친 전에 사연을 고하고 즉시 제물을 차려가지고 인형과 같이 심천동으로 가고, 낙낙장송 이거 뭐 지랄지랄한 거 이거 뭐니 이거 다 이거 뭐지? 배경이죠, 배경. 어? 배경이죠. 그래서 낙낙장송이 회색에 기쁜 빛을 띄어서 한림이 밝이는 듯 산간의 두견새가 한림을 부르는 듯 비금주수가 길짐승과 날짐승이 모두 다 님을 보고 환영하는 듯 하더라. 이건 갈등 해소를 암시해 준 거야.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행복한 결말을 암시해 준 거야. 이 배경이. 여기서 배경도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그지? 이것도 야, 암시 역할을 하는 거야. 원래 배경이 하는 역할이 있거든. 암시, 분위기 조성. 알았죠? 상징성, 어? 그 다음에 필연성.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배경의 역할이거든. 그래서 결국 한림 일행이 심천동의 당도에서 묘전에 제물을 차려놓고 분향 재배한 후에 제문을 읽었어. 뭐라고 읽었어? 이렇게 읽은 거야. 이거 누구한테 바치는 거야 이제? 누구한테? 인양한테. 인양, 죽은 인양한테. 모월, 모년, 모월, 모일에 감소고우 한림은 됐죠? 어? 어, 음노라 한림은 뭐라고? 옥황상제 전에 일배주 추고 나오니 불쌍한 김낭자를 다시 회생시켜 주시고 미진한 인연을 다시 이어지게 해주세요 하고 옥황상제한테 빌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유생오년 모일에 한림, 어, 유성류는 일배주를 김낭자한테 바칩니다. 와서 먹으세요. 도시 애군이 한림의 재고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구구히 축원하는 한림을 보아서 회생하여 인연을 이어가게 해주세요. 어, 그래서 이건 자기의 죄라고 생각하고 자책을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알았죠? 참고로 알아두시고. 여기까지는 여러분 누구의 정성이니? 이거 다 합치면. 그럼 어떻게 보면 여기 이 두 꿈을 보면, 두 꿈과 일어난 사건을 보면 결국 인양이 알려준 대로 누가 노력하는 거니? 어? 이렇게 알면 돼, 이거. 누구의 노력이니? 그래, 재회를 위한 한림의 노력입니다. 어? 그렇다고 여러분 인양은 노력 안 한 거 아니다. 인양도 여러분 염라대왕한테 어? 발언하면서 제발 어? 다시 재생, 어? 회생시켜주세요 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둘이 노력을 해. 알았죠? 그래서 즉시 인형과 같이 분묘를 헐고 신체를 보니까 목과 얼굴이 조금도 썩지 않았어요. 그리고 인양도 있고 거기에 동생 누구도 있어? 이남도 있어. 그러면 결국 계모의 모함, 누명 때문에 이 둘 다 죽은 거야, 둘 다.
한림이 즉시 회생수를 뿌리니까 숨을 쉬어. 두 소조가 서로 돌아누워. 한림이 일변 하인들에게 명하여 복요 가마를 가져오게 하고 두 소조를 태워가지고 기뻐 어쩔 줄을 몰라서 집으로 돌아와. 이때 유공부부 누구겠어요 이거? 누구겠어요 이거? 한림의 아버지 아니겠어요? 그죠? 아버지 엄마가 한림을 심천동에 보내고 나서 궁금해서 여기더니 이윽고 하인들이 복요를 가지고 와. 야, 누대게 내니냐? 그랬더니 하인들이 뭐라고 해? 이 집으로 오는 겁니다. 이렇게. 알았죠? 이 복요는 이 집 겁니다. 이 집으로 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유공 부부가 즉시 복요문을 열어보니까 두 소조가 앉아있어. 이때 한림이 들어와서 겨우 전후사 수마를 다 고하고 즉시 방에 불을 덮, 데피고 소조를 누인 다음에 사지를 주무러 얼마 후에 두 소조 정신을 차려. 유공부부며 한림이며 인형 다 기뻐해. 즐거워함은 이루 측량. 이런 건 즐거워함을 이루 측량하지 못할러라. 이런 건 이제 무슨 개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이건 서술자 개입이라고 하는 거고. 이해됐죠? 그래서 노부인이 즉시 의복을 갈아입히니까 전일 보던 인양과 이남이야. 알았죠? 이 소문은 평안도 일경에 자자해. 일가 친척들이 신기하게 여겨서 물론 이름의 노소 부인들까지 구경하는 자가 구름 같아요. 인형이 그래서 두 누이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면서 지난 일을 회포를 이기지 못하여 좋아서 춤을 추더랍니다. 그럼 뭐 된 거니? 아니, 이 글은 내용이 이거 아니야? 두 사람이 뭐? 두 사람이 뭐 있는 거야? 헤어져 있는 거야. 이별. 알았죠? 두 번째 내용은 뭐야? 꿈. 그 다음에 누구의 노력? 한림의 노력. 알았죠? 어. 그리고 둘의, 둘의, 마지막은 둘의 뭐? 뭐죠? 이거 끝난 거예요. 중심 내용. 이게 중심 내용이 있단 말이야, 소설도. 이게 이렇게 요약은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이게. 그래서 마지막은 여러분들 결국 둘 다 뭐했다? 결혼했다. 이해됐죠? 누구도 결혼하고, 인형도 결혼하고, 인향도, 어? 누구하고? 한림하고 결혼했다. 행복한 결말로 끝난 거야. 그럼 결국 이 소설의 핵심 내용은 뭡니까? 그러면 뒤에 이제 보기에도 나오는데, 이런 문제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읽을 때 아주 세밀하게 읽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문제 때문에. 여기 보면 인형은 한림과 달리 인양의 옷을 지닌 솜씨를 감탄한다. 이거 틀렸고요. 그죠? 인형은 한림으로부터 인양과 이남의 재생 소식을 들었다. 한림으로부터도 틀린 거고. 자기가 직접 본 건데. 응? 그 다음에 한림이 신천동에 갈 때 한림의 부모는 이유를 몰랐다도 틀렸고, 한림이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법사를 데려가는 게 아니고 뭐 하기 위해서죠? 회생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이해되죠? 어, 그럼 얘밖에 없다는 거야. 한림이 그래서 제문을 읽을 때 인양과의 연분을 이어가기를 바란다. 이게 결국 한림의 가장 큰 소망입니다. 알았죠? 뭐 오 번밖에 없죠, 답이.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문제가 요거죠. 요거 설명한 거. 모티브가 있는데 여기에 무슨 모티브가 있대요? 전처 소생인 계모와의 갈등이 있는 계모형 모티브가 있대요. 이게 여러분 이 계모형 모티브가 여기서 무슨 물이 된 거죠? 장애물이 된 거예요, 장애물이. 알았죠? 계모형 모티브가 장애물이 된 거. 혼사 장애를 극복하는 모두 있다. 혼사 장애 극복 모티브가 있다. 원래는 이게 핵심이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이게 핵심이에요. 알았죠? 우리 여러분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도 콩쥐팥쥐전에 보면 누구 나오죠?
결국 콩쥐가 파치 때문에 죽잖아요. 알았죠? 연못에 여러분 빠져 죽잖아. 이때 결국 남편은 이게 이제 콩쥐가 죽었는지도 모르잖아. 그게 나중에 여러분 콩쥐가 귀신으로 나타나서 꿈에 나타나서 어? 나 지금 연못에 죽어 있어 새끼야. 어? 너는 짝도 모르니? 라고 해서 결국은 결국 어, 연못을 어? 어, 물을 빼보니까 거기 콩쥐 있으니까 나중에 콩쥐를 재생시켜서 결국은 이제 다시 두 사람이 만나는 똑같은 구조지 뭐야 이게. 거기에 이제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 거야. 둘 다. 알았죠? 그래서 그리고 인물들이 노력으로 혼사 장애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믿음과 이게, 이게 핵심이지. 이 글의 핵심이 이거야. 인물들의 노력으로 혼사 장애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믿음과 진실한 마음이 중시되는 태도. 이게 이 본문 내용이야. 본문 내용은 이게 핵심이야. 이게 핵심. 됐지 이거? 이해됐지? 어, 그럼 이거 가지고 이제 어, 감상을 해보면 돼. 감상해보면 첫 번째, 한림이 인양에게 제물을 올리고 자신의 죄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는 데서 계모에 대해서 남아있는 인양의 한을 모두 푸는 것이, 이게 인양의 한을 모두 푸는 것이 한림과 인양의 혼인의 전제 조건은 아니라는 거야, 이게. 전제 조건은 여러분, 한림이 열심히 빌어서 서로에 대한 마음, 진실된 마음을 어, 발휘하면 재회를 할 수 있는 거지. 이걸 풀어야지 재회한다는 조건은 없어요. 이미 풀렸어요. 이건 본문에서. 한은 이미 풀린 거고 우리 서로 노력을 하는 게 전제 조건이지. 근데 여기서 한림과 인양의 혼인의 전제 조건은 두 사람의 뭐라고 봐야 돼요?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노력을 하고. 보기를 봤을 때. 그래서 이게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야. 근데 이걸 답을 체크하고도 왜 이게 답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 다음에 한림이 자신을 위한 의복을 인양이 지어놓았을 것이라 확신하는 데서 두 사람은 죽은 혼사장애의 상황에서 인형에 대한 믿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양에 대한 한림이 인양의 인연을 이어 함께 살, 살면 좋겠다는 바람을 반복적으로 드러내는 데서 인양을 향한 그의 진실된 마음이 있고요. 인양이 한림의 노력을 통해서 회생하고 혼인을 하게 되고 계모에 의해서 초래된 비극적인 사건의 해결과 혼사장애의 극복이 결합되어 있는 글이고, 인양이 계모의 누명을 애매하게 쓰고 죽었다고 한림에게 말한 데서 인양과 계모 간의 갈등이 혼사장애의 요소는 맞다는 거지. 이게 다 장애물이 된다는 거야, 이게. 어? 어. 이게 결국 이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는 전제 조건은 노력이에요, 노력. 두 사람의 진실된 마음을 가진 노력. 어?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정답 이해되죠, 이제? 이해되죠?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 기역과 니은에 대한 꿈, 꿈 얘기인데, 기역에서 인양은 한림에게 자신을 위로하여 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역에서 인양은 혼백으로 의지할 곳이 없어 쓸쓸하게 지내는 처지였음도 언급하고, 니은에서 인양은 자신의 분신에 대해서 상징적 증표를 남기고 있다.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거야, 이게. 회생수를 남긴 거지 분신을 남긴 건 이럴 때 이해하는 거야. 봐. 원래 고전소설 숙향전이라는 게 숙향전. 숙향전에 보면 이 남자 주인공이 어? 어, 이제 공부하러 다녀. 공부하러 다니는데 어, 갑자기 꿈속에 어떤 선녀가 나타났어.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 삼 년 뒤에 당신과 나는 결혼할 사이입니다. 이런 꿈속에 나타난 거야. 근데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이 새끼가 그 꿈 꾸고 나서 상사병에 걸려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상사병에 걸려. 그래서 나중에 상사병에 걸린 이놈이 시름시름 앓고 있으니까 숙향이 꿈속에 다시 나타나. 다시 나타나서 뭐라고 얘기해? 아니, 나 때문에 이렇게 병이 걸리면 어떻게 해요? 내가 그림을 하나 주고 갈 테니까 이 그림을 나본 듯 하세요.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어? 오케이? 이런, 이런 소설이 있어. 아, 이게 숙향전이야. 숙향낭자전이다. 이게. 숙향낭자전. 알았죠? 어? 그러고 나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벽에다 붙여. 붙였지, 그죠? 붙였는데 그림만 보고 만족이 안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숙향이 다시 꿈속에 나타나서 뭐라 그래? 아, 그림으로 만족이 안 되면 혹시 집안에 첩이 하나, 첩, 첩을 드릴 계집이 하나 있으면 첩을 하나 삼으세요. 그래서 메어리가 첩이 된 거야. 맞아. 어? 메어리가 숙영낭자전에서. 알았죠? 그리고 이제 메어리를 첩으로 맞아서 위로하고 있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 이선이라는 이 주인공이 어떻게 합니까? 집을 가출해. 가출해 숙향을 찾으러 가. 그러면 그 그림 있죠? 꿈속에 나타났다가 남겨놓은 그림. 그건 이게 될 수 있어. 이거는 수경에 뭐가 될 수 있어? 수경난 분신이 될 수 있어. 분신. 오케이? 음. 근데 회생수가 분신은 아니잖아. 회생수는 여러분 갈등을 해결하고 재회를 위해서 필요한 요소지. 알았죠? 분신하고 보면 안 돼요. 답이 삼 번입니다. 그래서 니은에서 인양은 한림의 정성으로 자신이 환생할 수 있게 되었다는 한림에게 전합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을 통해 인양 자신의 재생을 위해서 한림이 해야 할 일을 일러주는 꿈입니다. 이해되죠? 답은 그래서 뭐가 답이다? 삼 번이 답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문제도 여러분 똑같은 거죠. 배경의 역할입니다. 이해되죠? 어? 아까 앞에서 현대소설도 여러분 배경의 역할이 뭐라 그랬어요? 외양묘사, 인물이 하는 역할이 암시였죠. 그죠? 여기서 배경이 하는 역할은 이것도 똑같이 뭐다? 아, 암시다. 알았죠? 뭐, 뭘 암시해 준 겁니까? 갈등 해소를 암시해 준다. 이해됐죠, 이제? 아, 그러면 이제 답이 충분히 나오죠. 뭐 인물의 성격을 직접 제시했다. 앞으로 일어날 사건의 성격을 짐작하게 해준다. 이게 답이죠. 이게 바로 암시 역할한다는 소리입니다. 이해된 거죠? 어? 어, 이렇게 문제 해결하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어, 그러니까 만약에 문학도 그렇고 비문학도 그렇고 선생님이 정리하면 문학이든 비문학이든 일단 항상 중요한 부분을 볼 줄 알아야지 내가 문제를 더 많이 맞힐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사소한 것에 자꾸 쏠리지 말고, 알았죠? 어? 그래야지 시험을 잘 볼 수 있어요. 자, 일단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